우리가 성지순례 다녀온 지가 벌써 두 달이 됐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지요. 맨 처음 방문했던 데가 가이사랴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이사랴. 거기 로마의 진이 있었어요. 아, 시간이 일정이 비행기 일정 때문에 조금 단축이 되는 바람에 가지 못한 곳이 있었는데 거기가 바로 욥바예요. 아쉽지요. 그래서 하여간 욥바하고 가이사랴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해안선에 이렇게 붙어서 해안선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욥바예요. 근데 이미 베드로가 욥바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앞에 장에서 봤어요. 근데 바로 옆에 있던 가이사랴에 오늘 본문에 누가 등장합니까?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다. 이는 이달리아 군대의 백부장이라고 그랬어요. 군인으로 파견되어져서 이 가이사랴에 근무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 백부장이에요. 백 명의 부하가 있는 사람인데 당시 상황을 형, 어, 생각해 보면 로마 군인 하나만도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오리를 가자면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어요? 십리를 가져라. 그런데 이게 법이에요. 오리를 가자. 그러니까 로마 군인 하나가 지나가다가 자기가 들고 가는 짐이 무거우면 그냥 아무나 부르면 돼요. 당신 나와 함께 갑시다. 몇 리까지요? 오리까지. 예, 십리가 아니고. 근데 주님은 마음이 너무나 좋으셔서 몇 리까지 가져라고요? 십리까지 가져오라. 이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군인 하나의 권력도 대단한데 백 명을 거느리고 있으니까 그때 이 로마 백부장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했을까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로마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특이한 것이 이 절에 보니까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고요? 항상 기도하더니. 놀라운 일입니다. 참된 경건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예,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 경외하고 구제도 하고 하나님께는 어떻게 했다고요? 항상 기도했다. 이 경건이라는 것이 어떤가를 보여주는 모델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초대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이미 벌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나라를 빼앗기고 흩어져 살면서 디아스포라를 형성하게 되는데 가는 데마다 회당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방인 중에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에 관심을 기울이는 자가 있었어요. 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로마는 다신교입니다. 그러나 유대교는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그러니까는 자기들과 다른 신앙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일 뿐만 아니라 거기에 회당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이방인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그 당시에는 경건한 자라 불렀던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 중에 누가 있었던 거예요? 고넬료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회당의 정식 멤버가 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이 아니고 또 정식 멤버가 되려고 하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넬료는 하나님을 알고 또 온 가족 전도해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늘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었지만 신자로서는 당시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일 등 신자가 되지 못하고 늘 항상 열외가 되는 상황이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뭘 보셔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이렇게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고넬료에게 이제 나와 말씀합니다. 음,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뭐라 그래요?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뭐가 상달되었다고요? 기도와 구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구제를 다 보고 계신 거예요. 기도뿐만 아니라 구제도 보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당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 천사를 통해서 고넬료에게 이야기하시는데 베드로를 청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면서 어디에 있는지, 또 그 욥바에서도 어느 지역에 있는지, 어디에 있다고요? 해변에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찾아가야 될 장소까지 정확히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천사가 떠나니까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여러분 보세요. 예, 그의 수하에 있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예, 부하 가운데 어떤 사람이라고요? 경건한 사람. 그러니까 고넬료만 경건한 게 아니었고 고넬료 수하에 있는 자들 중에도 경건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라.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간을 계산하는 것과 우리하고는 좀 다릅니다. 제육 시라는 건 지금 열두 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낮 열두 시. 하나님 앞에 이제 올라가서 기도하는 시간인데 그가 먹, 어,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그러니까 딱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에요? 점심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배에서 신호가 올 때쯤 된 거지요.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우는, 드리웠더라. 하필이면 배고픈 때에 이제 기도를 하는데 음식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제 보니까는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에 안에 짐승들이 있는데 각종 네 발 가진 짐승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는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잡아 먹으라. 아니, 세상에 뭐 이런 응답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기도할 때 여러분들에게 음식을 내려주시고 또 어떻게 어떻게 먹으라고 가르쳐 주시고 뭐 그러던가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이제 우리 대학 뭐 총신대학은 신학대학교니까 다른 과들이 있습니다만은 다 이제 교인들이 오니까 이제 우리 총학생회에서 제가 선교부장 할 때 이제 데리고 어, 충현기도원에 금식하러 갔어요. 삼 일 금식하기로 했는데 하루쯤 지나니까 이제 친구들이 그러는 거예요. 드디어 응답이 왔다는 거예요. 눈만 감으면 짜장면이 활딱 갔다는데요. <laughs> 또 한쪽에서 하는 얘기가, 아, 너는 짜장면이니 나는 탕수육이 왔다 갔다 한대. 또 한쪽에서는 얘기해요. 돈가스가 왔다 갔다 한대. 그래서 금식기도 끝나고 나서, 아니 끝나기 전에 파가 갈렸어요. 중식파, 한식파, 양식파. 예, 웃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에게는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 유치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여기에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신명기 말씀을 은혜 나누고 있거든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는 것까지도 다 정해 놓으셨어요. 근데 지금 이 보자기에 쌓여서 내려온 것을 베드로가 보니까 하나님이 먹으라고 정해 놓으신 거예요? 아니면 먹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네, 먹지 말라고 하신 부정한 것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리다. 근데 이 먹고 안 먹는, 다시 말하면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눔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먹고 입는 것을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지키고 지키지 아니함으로써 구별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방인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분되는 거예요. 지키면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 안 지키면 이방인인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이것을 철저히 교육받았을 뿐만 아니라 삶 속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 이방인들과 구별되게 행동하는 것을 항상 배웠어요. 그래서 이방인들하고는 함부로 말을 섞어서도 안 되고 대화해서도 안 되고 먹는 것도 같이 해서 안 되고 같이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구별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먹는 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 잡아먹으라고 음성이 들리는데 나는 안 먹, 못 먹습니다. 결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랬더니 두 번째 똑같은 상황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세 번째도 또 똑같은 일이 벌어져서 그릇이 곧 하늘로 올라가니라. 네. 베드로가 여기서 깨달았을까요? 못 깨달았을까요? 네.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사건에서는 확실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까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음식을 구별하게 하신 이유가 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차별된 삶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구약에서 그렇게 하셨는데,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베드로가 성경의 유식함으로 말미암아 금세 깨달았는지 아니면 그 다음 사건을 통해서 깨달았는지 성경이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실은 깨달았느냐 깨달았지 못했냐 그것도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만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가이사랴에 있는 누구에게도 역사하신 거예요? 고넬료에게도 역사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일방적인 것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어, 박수가 소리가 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손뼉이 마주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가 좀 별짓 다 해도 소리 안 납니다. 네. 이게 마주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에게도 역사하시고 고넬료에게도 역사하시니까 이제 둘이 만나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비로소 베드로의 집에 누가 도착하는 거예요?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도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감동하시는 겁니다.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자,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려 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자, 베드로의 행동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읽을 때 전혀 이상한 걸 안 느끼잖아요. 제가 이미 설명했잖아요. 지금 이 찾아온 사람들은 전부 다 뭐예요? 이방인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집에 불러들여서 어떻게 하게 했다고요? 채워줬어요. 이거는 당시 기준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나 베드로는 벌써 이미 하나님 앞에 깨달은 바가 있는 거예요. 이게 성령이 역사하시는구나.
자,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세 욥바에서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그래서 이제 베드로만 간 것이 아니라 일행이 생겼어요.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자, 놀라운 일입니다. 자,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고 뭘 했나 보니까는 무슨 일을 벌였어요? 자기 친척 가까운 사람들 다 초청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신 이 음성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확신하는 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서 하나님의 종을 초청했으니 올 것이다, 안 올 것이다? 올 것이더라 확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사람들 다 불러놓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듣고 혼자만 은혜 받을 일이 아니라 다 은혜 받자, 이런 계획과 준비를 가지고 실천하는 거예요. 예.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기도하고 그렇잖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을 불러오라고 하셨는데 왜 부르게 하셨을까? 뭐 기타 등등 이런 생각하는 시간과 기회를 놓칩니다. 근데 베드로는 믿고 그대로 실천하고 자기만 은혜 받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은혜 받을 궁리까지 한다니까요. 제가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어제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 이런 받은 은혜가 부족합니까? 아니거든요. 이미 주신 은혜는 너무나도 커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다른 사람 은혜 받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홉 시 예배에는 사실은 다른 사람의 은혜 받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들, 예배 봉사자들, 또 교회의 이제 교사들, 또 식당에서 봉사하는 분들, 또 보이지 않는 것을 수고하는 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려야 할 터인데, 일부 예배 때 보면은 전혀 아닌 분들이 떡하니 참석하고 있어요. 예. 제가 아주 대놓고 그러거든요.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헌신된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말이 뭔 뜻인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은혜 받는 수준에서 한 단계 올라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른 사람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하자? 예, 도와주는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예, 도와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예, 최소한 방해하지 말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자기 자리 잘 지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은혜 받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늘 항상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준비하고 은혜 받을 기회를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이제 준비를 하고 가족 친족 모아서 은혜 받을 계획을 세웁니다. 자, 마침 베드로가 들어옵니다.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자, 베드로가 왔어요. 그런데 그때의 이, 이 고넬료의 행동이 놀랍습니다. 고넬료의 사회적 위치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의 신분이 뭐라고요? 백부장. 오늘날로 우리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뭐 우리 동네 구청장은 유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베드로 앞에 어떻게 했다고요? 네, 엎드려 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 무슨 기관장이 와가지고서는 저를 만나면서 여기서 엎드려서 절하면 <laughs> 우리 다 충격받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요, 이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도 중요합니다. 일어서라, 나도 뭐라고요? 사람이다. 예. 베드로는 우리가 늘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 독차지게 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던 사람이에요. 더더욱 뭐든지 일 등 해야지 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은혜 받고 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겸손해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존대하고 귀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그 앞에 무릎 꿇고 머리 숙여서 절하지만은 그를 일으켜 세우면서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해도 된다. 나도 뭐라고요? 사람이다. 자기 연약한 걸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사람에 불과하다는 걸 수없이 깨달은 거예요. 성령 받고 나니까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은혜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를 비로소 깨달아요. 근데 은혜가 없으면 예, 은혜 받지 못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누구 모습? 내 모습인 거예요. 은혜 받으면 달라지는 거죠. 결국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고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넬료도 자기의 사회적 신분을 주장하자고 할 것 같으면 누가 먼저 절해야 될 것 같아요? 베드로가 먼저 절해야 될 판이에요. 그러나 베드로 앞에 절하고, 베드로도 내가 주의 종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은사 가운데 있다고 해도 그걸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손뼉을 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지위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은사 중요하지 않아요. 나이 중요하지 않아요. 권력, 물질 다 중요하지 않아요. 서로 겸손하고 인정하고 사랑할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더불어 말하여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셔 아무도 속되다 하거니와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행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노라. 그러니까 이미 안 거예요. 베드로는 아이 보자기 내려오고 하나님이 사람을 청해서 나를 부르실 때에 이게 뭐라고요? 예, 이방인과의 교제가 가능하다는 걸 이야기하셨다는 걸 안 거예요. 보자기 내려올 때는 몰랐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사람이 와서 자기를 부르게 될 때 딱 순간적으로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율법을 주셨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방인을 향해서 뭔가 내가 할 사역이 있기 때문에 이들과 교제하라고 나를 부르셨구나 생각하고는 그들을 불러들여서 재우고 그 다음날 따라 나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고넬료를 통해서 하신 이야기를 듣게 하시는 거예요. 고넬료가 자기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각 사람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전파된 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께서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결국에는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함으로써 성령 받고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하는 아주 복음적인 이야기를 고넬료에게 다시 한번 들려주는 내용이 우리가 읽었던 후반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신 것과 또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다시 부활하신 것과 이제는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제자들이 나아가 사역하게 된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게 되어지는데, 자, 사십사 절에 보세요. 베드로가 이 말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매. 성령은 뭘 통해서 역사하셔요? 말씀 통해서 역사하셔요. 말씀을 증거할 때에 말씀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요? 말씀을 보증하시기 위해서 성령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말씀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목사가 여러분에게 말씀 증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나가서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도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요. 성령님이 만져주신다고요. 그걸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예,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보니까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이들이 감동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기도하니까 방언이 나오고 마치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보았던 그러한 역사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자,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유대인이었어요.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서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은 다 누구, 누구예요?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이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고 머물기를 청하니라. 그래서 이제 며칠 더 정함, 전함, 어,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살아서 이 시대에도 진행형인 줄 믿습니다. 예, 증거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경건한 사람 통해서, 겸손한 사람 통해서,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기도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경건한 사람이었다. 고넬료나 베드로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기도 속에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두 사람은 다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고넬료는 예비하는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예비되어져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은혜 받기 위해서 예비하는 사람이에요. 나만 은혜 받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다 초청해서 은혜 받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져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이방인의 시대가 열리는 것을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 년 동안 기독교 역사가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졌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에 얽매여서 이방인들과는 교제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너무나도 분명했어요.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바르게 지켜나가는 거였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방인도 하나님을 믿으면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 정체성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신령한 역사가 나타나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치유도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제 받은 은혜를 증거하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 감당해야지요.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믿음의 역사를 오늘도 이루기 원하셔요. 우리가 복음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역사에 수종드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될 때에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된 것을 누구만 알았다고요? 물도원 하인들만 알았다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 모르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하나님 역사하시는 걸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역하며 말씀 증거할 때 거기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대 찬양단으로 헌신할 때 찬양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어져요. 우리가 조금 부족하고 모자란 것 같아도 함께 모아서 찬양하게 되어지고 노력하고 애쓰게 되어질 때 거기에 기름 부으시는 역사를 통해서 내가 은혜 받게 되어지고 다른 사람이 은혜 받는 거 우리 눈으로 확인하게 되어져요. 이것처럼 기쁘고 행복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주일학교 교사로 헌신함으로 또 나가서 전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걸 누가 하셔요? 성령님이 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시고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셔요. 사도행전은 그걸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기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해주세요. 기도를 통해 우리가 만나고 연합하며 협력하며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주세요. 증거하는 가운데 성령이 보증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변화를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수준이 올라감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앞에 진정 베드로가 자기의 상식 수준을 깨뜨리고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심 받으며 하나님의 사역에 충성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우리의 시각이 넓어지게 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짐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분명히 알아서 판단하고 또 그 가운데서 인도하심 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